네, 안녕하세요. 드디어 제 Ruger Wrangler 가지고 저희 드림랜드를 가기로 했습니다. 제가 그전에 이 총을 리뷰했죠? 이 총은 겨우 백칠십구 불 줬고요. 그럼 한 이십만 원입니다. 이 나무 그립은 삼십구 불 줬죠. 얼마나 잘 쏘는지 가서 한번 사격을 해보죠. 네, 삼 일 연속 비가 온 후에 하늘 정말 예쁘죠? 근데 한 가지 걱정되는 것은 드림랜드가 완전히 진흙돼 버렸으면 갔다가 차가 빠질 수도 있고 그냥 돌아와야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한번 가봅시다. 얼마나 잘 맞는지 한번 보죠. 네, 지금 보니까 약간 밑으로 맞는데 이제 어떻게 쏴야 될지 알 것 같습니다. 네, 처음에는 두 손으로 사격해 보겠습니다. 십 점 사팔 초입니다. 네, 이제 한 손으로 쏘보겠습니다. 네, 십이 초 점 구이 초입니다. 네, 이제 장갑을 끼고 총잡이총 한번 쏴보겠습니다. 네, 십 초 점 칠이 초였습니다.
네, 루거 랭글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요? 상당히 정확하고 기능도 좋고 아주 재밌습니다. 먼저 장점 얘기해 볼까요? 첫 번째로는 가격이죠. 백칠십구 불이라고 하면 더 이상 뭐 할 말이 없습니다. 두 번째로는 믿을 수 있는 루거 회사에서 만들었다는 거고요. 또 퀄리티 컨트롤 상당히 좋아요. 세 번째는 정확성이었죠. 네 번째는 이십이 구경 쏘기 때문에 총알 가격이 상당히 쌉니다. 몇백 발을 쏴도 눈 깜짝 안 하고 쏠 수 있죠. 어쩌면 한눈만 깜빡할 수 있어요. 또 이 싱글 액션 리볼버는 초보들이 처음으로 총을 빼서 사격하는데 상당히 안전하게 연습할 수 있는 권총입니다. 또 이 싱글 액션은 어떤 총알로 쏴도 상관이 없죠. 실제 제가 어저께 사용한 총알은 한 십칠 년 정도 안 썼어요. 왜냐면 제가 가장 싫어했던 총알이었고 너무나 기능이 안 좋아서 한 구석에 넣어놨던 총알이고요. 해도 기능에 문제없이 상당히 잘 쐈습니다. 또 이 실린더를 양쪽으로 돌릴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좋았어요. 실제 제가 총알을 넣었다 뺐다 했을 때 양쪽으로 돌릴 수 있는 것이 상당히 큰 도움이 됐고요. 마지막으로 이 그립만 바꿔주면 상당히 예쁜 총입니다. 네, 다음은 단점 얘기해 볼까요? 첫 번째는 이 손잡이가 좀 작아요. 저는 좀 손이 큰 편인데 이 총을 딱 잡았을 때 엄지손으로 하기도 힘들고 또 두 손으로 할 때도 좀 힘들기 때문에 이 그립을 약간 밑으로 잡아야지만이 편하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그래서 그것은 약간 좀 불편했고요. 마지막으로는 이 노리쇠죠. 이 뒤에 있는 노리쇠가 너무 낮고 꺼멓고 이 앞에 있는 노리쇠도 꺼멓기 때문에 맨 처음에는 제 노안 가지고 보기가 좀 힘들었고요. 처음에는 좀 헷갈렸습니다. 하지만 정확하게 쐈고요. 어쩌면 이 앞에 거를 하얗게 페인트할까 생각도 해요. 단점은 그게 답니다. 근데 이 총은 누구한테 권하겠냐고요? 싱글 액션을 원하시면 당근히 권해드립니다. See you later.